자, 병 열고. 야, 차가 엄청 빨리 나왔네. 차가 이렇게 빨리 나올 필요가 있나요? 공격을 어떻게 하시려고? 엄청나게 퍼부어 버리시려고? 뭔가 대비책이 있겠지? 자, 마진출하고. 상 나오면 만화가고요. 뭐야? 잡으면. 아, 차가 와서 막는 수가 있구나. 그러네. 마진출하고. 자, 여기 양득을 하려고 하는 것 같죠, 지금? 자, 밀고. 양득 줄게요. 자, 병을 잡고 잡았을 때 차가 이렇게 오면은 병을 살릴 수가 없죠. 여기 병 주고 밀어서 상 잡을게요, 그냥. 양득도 안 하시고. 자, 밀고. 자, 포가 넘어오면 병을 이렇게 붙여버리니까 안 돼요. 자, 가보죠. 자, 밀고. 자, 잡으라고 하죠. 자, 차가 죽은 것 같은데, 이거는. 자, 포가 죽으니까 살려야죠. 아, 나가면은 잡는구나, 그냥. 그러네. 상이 나가면은 그냥 차가 상을 잡아버리겠네요. 자, 상이 병을 잡을 수 있죠. 상이 병을 잡으면은 차가 사나요? 상이 병을 잡으면은 잡았을 때 차 갈 자리가 생기네. 차가 사는구나. 대사님 어서 오세요. 그쵸. 안 잡을 수가 없지, 이거는. 자, 이렇게 가서 그걸 달라고 하죠. 제가 볼 때는 차로 지켜야 될 것 같아요, 차로. 뭐야? 자, 이러면은 상 잡지, 이거는. 잠깐만.
잡으면은 차가 빠지나? 자, 상 잡고 가죠. 차 달라고 하고. 자, 잡으면은 차가 이 자리에 와서 상 달라고 하겠죠. 그쵸? 자, 맞잡고 가죠. 자, 포가 잡아버리겠네. 포가 그냥 잡는구나. 아, 그러네. 그러네, 그러네. 일단 장군. 자, 사로 받으면은 장군 부르려고 했고요. 자, 포 달라고 하죠. 자, 여기는 마도 죽여야 돼요. 마까지 죽을 건데, 마 죽이면 되지 뭐. 잡으면 안 되죠. 돌 달라고 하고. 자, 지금은 공격을 계속 이어나가려고 하면 연포를 달라고 해야겠죠. 당장 차가 죽으니까 차까지는 넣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차를 넣었을 때 잡고 잡고. 자, 장군 부르고 사로 받았을 때 포가 상을 잡을 시간은 없죠. 그런 시간 없어요. 뭐야? 마가 공짜잖아. 이러면. 이거는 마가 공짜인데. 자, 장군. 자, 일단 잡고. 자, 포가 넘어가면은 차를 또 잡아버리죠. 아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차를 잡으려고 하는 거구나. 일리가 있네. 일리가 있네. 일리가 있어. 야, 일리가 너무 있네 이거.
안 빠질 수 없고.
10초 남았습니다.
일단 장군 부르면은 궁이 돌아서겠죠. 자, 면포 달라고 하면 포가 넘어가나요? 면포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지? 자, 가죠 그냥. <clears throat> 자, 올라가 보죠. 자, 중포로 가기를 제가 기다렸어요. 지금 기다렸고, 자, 포 달라고 하고 차가 또 들어가야겠죠 지금은. 아니면은 포가 공짜가 돼버리니까 차가 또 들어가야 돼요. 자, 이건 의미 없는 한수. 자, 쿵 내리면 되죠. 들어오면 포 잡을게요. 그냥 차 죽어요. 자, 포 잡죠 이거는. 자, 양차. 자, 요렇게 가서 양차죠. 자, 차 달라고 하고. 자, 마가 들어갈까 생각했는데 마가 들어가면은 그냥 차가 포를 잡아버리니까 이 포가 너무 귀한 포예요. 귀한 포. 당장 마가 들어가면 외통수기 때문에 막는 수가 거의 없죠. 요렇게 들어가면 막는 수가 없어요. 자, 지금 상대가 둘 장기가 없죠. 둘 게 없어요. 둘 게. 지금 여기 있는 차가 뭐 요렇게 가든 요렇게 가든 마가 들어가 버리면 외통수 막을 수가 없죠 이거는. 그래 만약에 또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면요 이제는 또 이렇게 들어가요. 이렇게 줄차로 막을 수 없죠 이것도.
아, 장군 부리면은, 잠깐만. 그러네. 야, <laughs> 이건 안 되는 거네. 이건 안 되네요. 그냥 잡아야겠네, 이거는. 아, 자, 아니다. 이렇게 장군 부르고 잡아야죠. 장군 부르고. 장군 부르고 이렇게 잡아야겠네요. 그죠? 아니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것도 안 돼요. 이것도. 이거 외통수라 가지고 제가 지죠. 이거는. 제가 져요. 제가 져. 안 되는 거고. 차가 빠지면은 이렇게 장군 부르고 난 다음에 포가 차를 잡아야겠죠. 이거는. 잡아버리면 되네요.